대회 시작인데 다들 준비 잘했어? 오는 길에 사람이 진짜 많더라. 난 수건이랑 따뜻한 국, 담요를 챙겼어. 음... 이 정도면 부족한 건 없겠지? 전에 얘기한대로면 대장 쪽은 지금 준비 운동을 하고 있을 거야. 경기가 시작되면 난 바로 결승점으로 가서 언제든 물이랑 담요를 줄수 있게 대기하려고 해. 방금 오는 길에 봤는데 대회가 곧 시작될 것 같아요. 다들 아직도 문필도 있어요? 좀 오래 걸리긴 하네. 바레 사랑 실론이니 누진 사람들은 아닌데, 우리가 가서 살펴볼게. 네, 응, 부탁해. 드디어 텐트에서 나왔어. 다들 왜 그래? 왜 그렇게 표정이 어두워? 의강이 열이 나... 으하, 내가 더 신경 써야 했는데, 전에 기침하는 걸 들었는데도 본인이 괜찮다길래 고마워. 대회에 영향 주기 싫어서 참았겠지. 그러다 결국 열이 나서 못 움직이게 된 거야. 위원회에 연락했더니, 약이랑 방한용품, 간호인력을 보내주셨어. 의광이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그치만 이제 곧 대회 시작이잖아. 팀원이 한명 모자라는 거 아니야? 맞아, 그게 문제야. 우리한테도 중요한 경기고 미니 부모님도 결승점에서 지켜보고 계실 텐데... 하... 우리도 그 생각을 안한건 아니야. 넌 같이 훈련했으니 코스도 잘 알고 신체 조건이나 야외 경험도 충분하니까. 근데 지금 부탁하자니 갑자기 부담스러운 일을 떠맡기는 것 같아서 마음에 좀 걸리네. 가장 중요한 건 네가 원하는지야. 아, 역시 투마이니. 어디서든 우리의 영웅이 되어지는구나! 넌 우리의 자랑이자 희망이야! 좋아, 시간이 촉박하니 감동은 나중에 하자 간단히 설명할게 달리는 순서는 나, 여행자, 발레사 민니 순이야 네가 맡을 코스는 오르막길이니까 체력 조절 잘해야 돼 너무 한 번에 힘쓰지 마 나랑 바통 터치하고 표시를 따라 달리면 바레사가 신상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응! 우리 잘해내자. 그럼 이제 출발하자. 신사 숙녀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드래곤 스파인 국제 크로스컨트리 대회의 심판을 맡은 두라프입니다. 모두 대회 규칙을 준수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설사는 지형이 험하니 정해진 코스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조직 위원회에서 미리 정비해 두긴 했지만 설산에서는 코스를 조금만 벗어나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수들은 몸이 불편하거나 부상을 입었을 경우 코스 옆에서 휴식을 취해 주세요. 스태프가 금방 달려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대장, 의강 오빠는요? 이제 곧 시작인데 안 보여요. 민니, 의강이 열이 나서 알아 누웠어. 오늘 대회에 출전 안할 거야. 그럴 수가. 걱정 마, 민니. 얘 엄청 강하다고. 우리가 있으면 1등도 문제 없을 거야. <laughs> 다행이다. 도와줘서 고마워. 자, 이제 참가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메르에서 온 모래의 행자 팀. 이나즈마에서 온 비례번개팀, 리월 출신의 석양팀, 폰타인의 잿빛손팀, 모험가로 구성된 산을 향해팀, 그리고 샘물마을 주민으로 구성된 신속컨터팀 마지막으로 각국의 참가자로 구성된 혼합팀, 열혈투사입니다. 다른 팀 선수들도 만만치 않아 보여. 긴장할 거 없어. 지금은 피에티나님을 생각하면서 용기를 내자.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장애물이든 뛰어넘을 수 있어. 못 넘는 건 박살을 내버리자고. 다 너처럼 할수 있는 건 아니지만 동의해. 지금은 기운을 내야지. 나도. 모두와 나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할게 이제 선수들은 자리로 이동해주세요 그럼 준비 출발. 여기서 체력을 회복하세요. 흥. 여행자가 바로 앞이야. 어서 가서 바통 터치하자. 길잘 봐. 나왔어. 네. 이제 저한테 맡기세요. 이 구간은 오르막이라 속도를 잘 유지해야 해. 대사가 신상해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힘내자. 네. 바레사, 나왔어. 좋아. 간다. 여기서 돌아가면 시간 여긴 내리막이니까 단숨에 달리는 거야! 민니가 앞에 있어! 와! 진짜 빠른데! 민니! 이제 네 차례야! 난 뒤에 붙어서 따라갈게! 응! 마지막은 나한테 맡겨! 네. 힘이 빠져서 길이 잘안보여이쪽인가아 어? 여기 코스가 아니잖아. 안돼! 아, 네. 다가아오지 마! 큰가이야 사람 살오괜찮아더할수 있어! 널꼭 순위 안에 들 거야 모두의 발목을 잡고 싶지 않아 난널 믿어, 민니 나도 너를 믿어 내가 널 도와줄게 계속 가야 하는 건 알지만 다들 미안해 도저히 못본 척할 수가 없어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다친 사람을 어떻게 못본 척하겠어 바레사, 여행자 민니 응. 부상자를 데리고 결승점으로 가! 여긴 우리한테 맡겨! 어떻게 된 거야? 누구 다쳤어? 엠버씨! 여기 사고 났어요! 알겠어! 도아 갈게! 이 나쁜 녀석은 우리가 쫓아내자! 여행자, 같이 가자! 자책하지 마, 민니 이건 네 잘못이 아니야. 넌 충분히 잘해줬어의가운 <laughs> 위로 안 해줘도 돼. 몸도 아픈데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겠다. 여행자. 내가 말할게. 미안해, 명예기사. 내가 부상자를 데리고 결승점에 도착했을 땐 이미 다른 팀 선수들이 완주를 끝낸 상태였어. 부상자는 구조원이 와서 데려갔고 우리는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어. 미안해. 다들 앞에서 그렇게 잘해줬는데 결국 내가 발목을 잡았네. 민니, 그 사람을 봤을 때 솔직히. 아니 망설였어. 다들 정말 열심히 준비했잖아. 내가 그 사람을 도우러 가지 않았으면 절대 지금 같은 성적은 아니었을 거야. 구조원이랑 앰버 씨도 있고 너희도 근처에 있었으니 굳이 내가 나서지 않아도 괜찮았을 텐데. 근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 괜찮아 미니다 이해해. 눈앞에 다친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내버려두겠어? 열혈투사는 도움을 바라는 손을 절대 외면하지 않아. 어? 그 대사는 어디에 나오는 거야? 제가 지어낸 거예요. <laughs> 고마워 대장. 미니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아까 얼마나 놀랐는지. 우리 딸 세상에 네 목숨보다 중요한 건 없어. 다음부터는 이렇게 놀라게 하지 말렴. 엄마, 아빠, 죄송해요. 아, 민니 선수, 몸은 좀 괜찮나요? 아, 심판 선생님, 저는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쪽은 아까 그전 비례 번개 팀의 캔조라고 합니다 그쪽 덕분에 무사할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비례 도강 팀과 조직 위원회 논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민니 선수가 다른 선수를 구하러 간 행위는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이 사고가 아니었다면 더 높은 성적을 거뒀으리란 점에 위원회 전원이 동의했고요. 따라서 열혈투사팀은 현재 순위권이 아니지만 특별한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여 조직위원회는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한 선행을 치하하는 의미로 여러분께 특별 메달을 수여하고자 합니다. 감사해요, 드라파저씨. 그리고 엄마 아빠 약속은 지킬게요. 그래, 그럼 우리 약속대로 하자꾸나. 안전하게만 다닌다고 약속하면 밖으로 여행을 다녀도 좋아, 미니. 네? 아빠, 하지만 전 순위가… 내가 보기엔 충분히 높은 순위를 거뒀어. <laughs> 그래. 자, 여기 메달도 있잖니. 아니면 온 가족이 다 같이 갈까? 네가 제일 좋아하는 야외 출판사로. 네 엄마, 아빠 취향에도 맞는 만화가 있을지… 한번 보자꾸나 잘됐다, 민니 멋진 시작이야! 나... 너무 기뻐! 이렇게 기념할 만한 순간에 사진이 빠질 수 없지! 벌써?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어요! 열혈투사 전기 2권에서 피에티나가 처음으로 마비카랑 같이 싸웠던 장면 있지? 그 장면대로 한장 찍자! 질진 못했지만 그래도 메달은 받았어. 미안. <laughs> 하필 이럴 때 감기에 걸릴 줄이야. 괜찮아 의강 오빠. 건강이 먼저지. 같이 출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사진은 건졌네. 정 아쉬우면 다음 대회 때또 오자. 그때 금메달 따면 되지. 다음엔 나도 반드시 진정해. 다음번엔 감기 걸리지 마. 대장, 혹시 모르니까 다음엔 나도 같이 훈련할게. 예비 선수가 있으면 좋잖아. 그럼 약속한 거예요? 다음에 다시 만나기로. 응, 약속이야. 진짜 잘 나왔네요. 몇장더 찍을까요? 좋은 생각이야. 찍을 때마다 포즈도 바꿔보자. 그럼 만화책을 뒤져서 멋진 포즈를 몇개 골라볼게요. 아히 그러다가 사진은 있고 만화만 보게 될것 같은데.